현독충 안 치고 뭐 했어요? 그 현독충이 왜 있어? 아, 네, 그거, 아, 그 다음에 그냥 자기 파티로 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사람들 다 살아서.
근데 좀 착각하신 분이 있는 것 같은 게, 그, 한 시에 오신 분이 계세요. 그 분 누군지 모르겠어요.
아직도, 아직도 누가 착각을 하라. 가주세요. 일단 들어가서 정해요. 아, 슈봉님 대리예요?
배달 가요. 오, 사, 삼, 일,
자, 지금 있는 파티로 가세요.
오 퍼센트만 극딜이에요. 점프 뛰고 배달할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아, 지금이야. 그냥 끊고 배달할게요. 좀 너무 애매하다. 이번엔 질컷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. 제발. 어, 됐다.
뭐 어디 안 끈, 뭐 위험한 데 있어요? 사람 없는 데 있어요, 혹시 지금?
탱커 거는 가져가지 말아줘요.
어, 지금 누가 혈독 좀 치셨는데요?
저
얼른 갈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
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.
지금 혹시 사람 없던데, 세랍 하는데 사람 좀 몇 명 없다, 그, 있나요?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열한 시요. 방금은 열한 시.
열한 시면 몇 파티야? 열한 시면은 방금 삼 파티잖아. 삼 파티 분들, 열한, 삼 파티 분들 지금 열두 시 가셔야 돼요.
네, 삼 파티 분들 지금 열두 시 가주세요.
시작할게요.
분이
오, 사, 삼, 이, 일.
만무님 빼면 안 되겠네? 다른 분 뺄게요. 마요이님 여섯 시 오세요. 아, 일곱 시. 마요이님 좀 이따 일곱 시. 삼, 만무님 열두 시 가세요, 그냥. 야, 저 어디까지 가?
일단 한번 할게요.
네. 만무님 열두 시 가시고, 마, 마요이님 일곱 시 오세요.
오, 사, 삼, 이, 일.
일 파티는 여섯 시에요. 네, 일 파티 여섯 시 가시고, 마요이님 빨리 일곱 시 와요.
어, 보이네요.
마요이님? 마요이님 어딨어? 아, 예.
네, 탱 버프 그만 쳐주세요. 지금 몇 개째 도단당하는지 모르겠네.
그래요?
네, 그만 쳐주세요.
지금 철독충도 뺏어가시는 분이 계세요.
아니, 오늘 왜 이래? 이런 적 없었잖아, 근데.
시작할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
빙제님 혈도충 뺏어가서 삐졌네.
지금 독이 없어졌거든요. 시작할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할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어우.
수고하셨어요. 아, 맞다. 어트비.